당신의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 사회적 모임에서, 중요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말은 우리의 지성과 판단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창문과 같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단 오 분간의 대화만으로도 상대방의 지능과 역량에 대한 판단을 내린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첫인상이 향후 관계 발전과 기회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처음엔 유능해 보이던 사람이 특정 말을 한 순간 갑자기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경험 말이죠. 또는 반대로 평범해 보이던 사람이 지혜로운 한마디로 당신의 존경을 한순간에 얻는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최근 구글의 전 씨이오 에릭 슈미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특정 표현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언어 선택이 그들의 사고방식을 보여주죠. 오늘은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이 절대 입에 담지 않는 다섯 가지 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표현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지적 이미지와 신뢰도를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일. 난 원래 이런 분야에는 소질이 없어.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난 수학에 소질이 없어. 기술적인 것은 내 분야가 아니야. 난 원래 사람 이름을 잘 기억 못해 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캐럴 드웩 교수는 이를 고정 마인드셋의 전형적인 표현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녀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능력이 고정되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새로운 도전을 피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며 결과적으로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반면 똑똑한 사람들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기술이나 지식도 노력과 올바른 접근법을 통해 향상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엑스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로켓 과학이나 전기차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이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물리학 학위가 없었지만 교과서를 읽었죠. 그게 전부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아직 그것에 능숙하지 않아라고 말합니다. 그 아직이라는 단어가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이는 현재 상태를 인정하면서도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표현입니다. 한 소프트웨어 회사의 중간 관리자였던 김 부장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회사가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했을 때 많은 동료들이 난 이런 첨단 기술은 잘 모르니 젊은 직원들에게 맡기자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면 김 부장은 이 기술은 내게 새로운 분야지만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일 년 후 그는 팀 내 에이아이 전문가가 되어 승진했고 못한다고 말했던 동료들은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이건 항상 이렇게 해왔어. 똑똑한 사람들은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해왔어. 이게 우리 회사 업계의 방식이야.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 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표현은 비판적 사고의 부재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드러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사고방식은 혁신을 저해하고 조직의 성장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현상을 끊임없이 질문하고 더 나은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들은 전통과 경험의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진보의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아마존의 씨이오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에서 우리는 이렇게 해왔다는 말을 하는 순간 경고음이 울립니다. 그것은 생각을 멈췄다는 신호니까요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대신 그 방식이 과거에 효과적이었지만 상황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 다른 접근법을 고려해 볼까? 라고 말합니다. 이는 경험을 존중하면서도 개선의 여지를 열어두는 균형 잡힌 접근법입니다. 한 패션 기업의 마케팅 담당자였던 이 과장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사가 십 년 넘게 같은 방식으로 시즌 카탈로그를 제작해오던 중 디지털 마케팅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많은 선배들이 우리 고객들은 인쇄된 카탈로그를 선호해. 항상 그래왔어라고 주장했지만 이 과장은 기존 카탈로그의 가치를 인정하지만 소비자 행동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쇄본과 디지털 전략을 어떻게 결합할 수 있을지 테스트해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녀의 하이브리드 접근법은 회사의 매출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켰고 그녀는 빠르게 승진했습니다. 삼. 그건 불가능해 또는 안 돼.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그건 불가능해, 그렇게는 절대 안 돼, 시도할 가치도 없어 같은 단정적인 부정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엠아이티의 인지과학 연구에 따르면 불가능이라는 단어를 쉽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제한적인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장애물을 만났을 때 대안을 모색하기보다 빠르게 포기합니다. 반면 똑똑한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그들은 제약 조건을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는 나는 불가능이라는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것은 기회라는 신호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대신 현재 상황에서는 어렵지만 다른 접근법을 생각해 볼까요? 지금 당장은 자원이 부족하지만 어떻게 하면 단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이런 표현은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해결책을 모색하는 건설적인 태도를 보여줍니다. 한 건축회사의 프로젝트 매니저였던 박 대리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고객이 제한된 예산 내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디자인을 요청했을 때 많은 동료들이 그건 불가능합니다. 예산을 두 배로 늘리거나 디자인을 바꿔야 합니다라고 반응했습니다. 반면 박 대리는 현재 예산으로는 도전적이지만 몇 가지 창의적인 대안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핵심 디자인 요소를 유지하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결국 혁신적인 재료와 공법을 찾아내 프로젝트를 성공시켰고 회사의 가장 가치 있는 인재로 인정받았습니다. 사. 난 너무 바빠. 똑똑한 사람들은 난 너무 바빠, 시간이 없어, 요즘 정신없어 같은 말을 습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시간 관리 연구에 따르면 바쁨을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종종 우선순위 설정과 경계 설정의 실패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표현은 종종 중요성을 과시하려는 시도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이 가장 소중한 자원임을 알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그들은 바쁨을 자랑하기보다 의도적인 선택에 초점을 맞춥니다. 페이스북의 씨오오 셰릴 샌드버그는 완벽하게 균형 잡힌 삶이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선순위를 정하고 선택해야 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대신 현재 다른 우선순위에 집중하고 있어. 지금은 그 프로젝트에 충분한 관심을 줄 수 없을 것 같아. 언제쯤 시간이 날지 확인해 볼게라고 말합니다. 이런 표현은 자신의 시간을 의도적으로 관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컨설팅 회사의 시니어 컨설턴트였던 최 부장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동료들이 바빠서 못 만나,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라고 말할 때 그는 다르게 접근했습니다. 이번 주는 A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어서 다음 주 목요일 이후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라고 구체적으로 말했습니다. 이런 명확함과 투명성 덕분에 그는 팀에서 가장 신뢰받는 구성원이 되었고 궁극적으로 파트너로 승진했습니다. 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진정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난 그저 지시를 따랐을 뿐이야. 누구나 그렇게 했을 거야 같은 책임 회피성 발언을 하지 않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리더십 연구에 따르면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전문성과 신뢰성에 심각한 타격을 준다고 합니다. 반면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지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높은 신뢰를 얻는 경향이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 결정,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 주인의식을 가집니다. 그들은 성공을 팀과 나누고 실패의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넷플릭스의 씨이오 리드 헤이스팅스는 강한 리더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며 그로부터 배웁니다. 그것이 진정한 성장의 시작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대신 내가 그 부분을 간과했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내 결정이 최선이 아니었던 것 같아. 다음에는 다르게 접근해 보겠어. 내 책임이야. 이제 어떻게 나아갈지 논의해보자라고 말합니다. 이런 표현은 성숙함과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한 아이티 기업의 개발자였던 정대리의 사례를 생각해 봅시다. 그가 개발한 코드에 버그가 발견되었을 때 많은 동료들은 테스트 환경이 불안정했어. 요구사항이 명확하지 않았어. 일정이 너무 촉박했어라고 변명했습니다.
반면 정대리는 내 코드에 문제가 있었네요. 이미 수정 중이고 앞으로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추가 테스트 단계도 구현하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정직함과 주인의식은 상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육 개월 후 그는 팀 리더로 승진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대신 사용하는 표현들. 지금까지 똑똑한 사람들이 피하는 다섯 가지 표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말을 대신 사용할까요? 모르겠어요. 알아보겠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무지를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아는 척하기보다 정확한 정보를 찾아 공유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당신의 관점이 흥미롭네요. 더 들려주시겠어요? 그들은 다른 의견과 관점에 진정으로 호기심을 가지며 이를 통해 자신의 사고를 확장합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이나 믿음이 잘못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이런 지적 겸손함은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함께 해결책을 찾아봅시다. 그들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비난하기보다 협력적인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감사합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감사를 자주 그리고 진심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기여와 도움을 인정하고 가치 있게 여깁니다. 언어가 사고를 형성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단순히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언어는 우리의 사고방식을 형성하고 우리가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특정 표현을 피하는 이유는 그것이 제한적인 사고방식, 책임 회피 또는 성장 마인드셋의 부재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말이 자신의 생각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과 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런 표현들을 의식적으로 피하고 대안적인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단순히 더 똑똑하게 들리는 것을 넘어 실제로 더 효과적으로 생각하고 소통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 대화에서 이러한 표현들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제한적인 표현이 있다면 그것을 더 건설적이고 성장 지향적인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작은 언어적 변화가 여러분의 사고방식, 관계, 그리고 궁극적으로 성공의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언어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당신이 말하는 방식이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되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이 되는 사람을 결정합니다.